절기상 입동인 오늘 제주 마방목지에서는 천연기념물 347호인 제주마 69마리가 겨울나기에 나섰습니다. 겨울 준비가 한창인 제주마의 대이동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예, 제주마 방목지에서 사육 관리되고 있는 천연기념물 347호인 제주마를 동절기 사육 관리를 위해서 좀 더 따뜻한 곳으로 제 축산진흥원 부지 내 방목지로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 동안 69마리가 이동하게 됩니다. 예, 여름철에는 이제 고지가 높은 제주마 방목지에서 와서 이제 관리가 되고, 겨울철에는 좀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따뜻한 지역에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시기적으로 저희가 10월 말에서 11월 초 사이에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날씨가 좀 따뜻하다 보니까 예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늦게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